안녕하세요. 포마수학 보홍이쌤입니다. 자, 이번 문제 3차 방정식이네요. 그런데 계수에 미지상수가 있습니다. 볼까요? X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2a는 0 이라고 하는 x에 관한 3차 방정식이 있는데 당연히 이걸 인수분해 시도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집어넣어서 0 되는 값을 찾아줘야 되겠는데 a가 있으니까 뭘 집어넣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는 경우가 있죠. 그럴 때는 어쨌든 x에 뭘 집어넣어 가지고 계산해서 이퀄 0을 만든다. 이퀄 0 만든단 말은 전부 다 없어진다. 숫자 계산해서 0 되고 문자도 사라져야 되니까 가만히 봤더니 x에 뭘 집어넣든 간에 이 플러스 2a는 변함이 없어요. 그러니 집어넣어서 이 플러스 2a를 없애주는 방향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죠. 그러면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고 마이너스, 여기 a, 플러스고 여기 a, 이렇게 되니까 2a를 없애려면 뭐 1이나 마이너스 1 생각하면 되겠죠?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봅시다. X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이고 전개 바로 갈게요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 그리고 플러스 2a. 자, 계산해 볼까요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2a랑 없어지군요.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랑도 계산돼서 없어지네요. 이퀄 0 됩니다. 찾았네요. 그러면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0 되니까 이 녀석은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겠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주저없이 조립제법 써야겠죠? 계수 다 풀어서 쓸게요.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2 2a 마이너스 1인 거 조심하시고, 자, 그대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하고 곱해서 올라가고 그 다음 더하니까 2a 곱해서 올라가면 마이너스 2a 0 이렇게 되겠네요. 0이 안 되면 큰일 나죠. 나눠 떨어졌습니다. 자, 그러면 상수 1차, 2차 계수 될 거니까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있는데 이렇게 쓸게요. 그리고 플러스 2a. 자, 중괄호로 슬쩍 바꿔볼까요? 이렇게 인수분해 되었습니다. 근데 더 되는 거 확인을 해야 돼요. 항상. 봤더니 플러스 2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니까 a 2 해주고 마이너스 붙여주면은 되죠. 더해서 요놈 곱해서 요놈. 요런 거 확인되었으니까 더 인수분해를 해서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a 이퀄 0. 자, 요런 식으로 인수분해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끝났죠. 이제 근이 다 나왔어요.
자, 이 3차 방정식은 근을 3개 가질 겁니다. 당연히 3개죠. x값 마이너스 1 또는 2 또는 a 이렇게 될 건데 문제를 봤더니 오직 두 개의 서로 다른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이 a는 어느 한 개랑 같아야 되겠죠. 이 두 개는 분명 다른 게 맞으니까 a가 마이너스 1이 되어서 마이너스 1이 중근이거나 또는 a가 2가 돼야 되는구나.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해서 실수 a 값들의 합 두 개 더한 값이네요. 따라서 합은 1. 이렇게 정답 나오시면 되겠고 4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집어넣는데 0 되는 값 찾는 것은 요놈 상수 쪽에 있잖아요. 요거 없애주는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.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되는데 조금 더 짚어보고 가도록 합시다. 자, 만약에 여기 있는 계수가 이 문제보다도 훨씬 더 복잡한 경우라면 우리 집어넣어서 0 되는 값 찾는 게 잘 안 보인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우리 인수분해에서 가장 마지막에 했던 게 뭐였죠? 낮은 차수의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기 였습니다. 그러니 좌변 인수분해할 때 충실하게 A와 X라는 문자를 인식하세요. 그러면 낮은 차수의 문자는 당연히 A입니다. A 1차. 그렇죠. 쭉 전개를 해서 낮은 차수의 문자 A라고 하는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봅시다. 즉 A 1차가 이렇게 있죠. A로 묶어내고 그냥 다 써줍니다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더하기 나머지 가로쳐가지고 좀 구분해 줍시다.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는 0 이렇게요. 자, 인수분해 할 때 요거 왜 해줬어요? 안 보이던 공통인수가 나와서 인수분해 가능하더라. 자, 살짝 보이시나요? 일단 2차 계수 마이너스 1 있으니까 마이너스까지 빼내죠. 빼면 요렇게. 여기는 공통인수 x가 있으니까 x로 묶어내고 써줬더니 아하, 공통인수가 이렇게 나왔네요. 그래서 제로 묶어냅시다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. 그 다음 마이너스 a 플러스 x는 0. 인수분해 냈습니다. 요놈 한 번 더 되죠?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2. 그리고 x 마이너스 a equal 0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아까랑 결과가 똑같죠?
어떻게든 이 a를 없애는 방향으로 숫자 x에다 뭘 집어넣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문자가 두 개인 녀석이다 생각을 하고 낮은 차수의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차근차근 정리해보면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. 만약 이 계수가 조금 더 복잡한 경우, 즉 예를 들어서 a가 뭐 2차가 있다. 그러면은 찾기가 좀 힘들 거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또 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복습 잘 하시고요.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. 부엉.